네, 안녕하세요. 케이비골든라이프 평촌번개센터장 류연서입니다. 같은 돈이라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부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퇴직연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골든라이프티비에서는 퇴직연금 운용을 처음 시작할 때 꼭 유의해야 할 포인트, KB자산운용 조용호 이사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B자산운용의 조용호 이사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퇴직연금 상품 운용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퇴직연금을 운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포인트 두 가지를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퇴직연금 운용 첫걸음의 포인트는 첫 번째는 위험관리이고 두 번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위험을 측정하는 척도를 보통 저희는 변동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보면 어, 천만 원을 십 년 동안 투자한 A와 B 투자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고요. A 투자자는 매년 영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의 성과를 반복하였고 B 투자자는 매년 육십 퍼센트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투자를 반복하였을 때 A와 B 투자자의 십 년 동안의 단순한 평균 수익률을 보면 둘 다 십오 퍼센트로 같은 결과이지만 복리 효과를 감안하게 되면 십 년 후에 A 투자자의 금액은 삼천칠백십삼만 원이고요. B 투자자의 금액은 천칠백육십이만 원으로 두 배 이상의 금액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만큼 이익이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변동성을 낮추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저희 생각해 보면 변동성을 낮추는 투자 방법이 바로 자산 배분을 통한 분산 투자입니다.
네, 자산 배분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률을 위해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무 바쁘고 시간이 없습니다. 수백 가지 운용 상품 중에서 내가 따로따로 상품을 분석하여 선택하고 운용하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운용 팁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식당에 가서 메뉴판을 보면 어떤 음식을 먹을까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나에게 익숙한 메뉴 또는 추천하는 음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매우 높습니다. 식당도 대표 메뉴에 대해서는 철저한 관리를 잘 할 테고요. 투자 상품의 선택에 있어서도 상품을 공급하는 금융회사가 대표 상품을 만들어서 제공한다면 어떨까요? 퇴직연금 가입자 대부분이 상품 선택에 큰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것을 금융회사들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해소하고 좀 더 높은 수익률 제공을 위해 식당의 대표 메뉴처럼 각 금융회사들도 대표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입니다. 디폴트 옵션은 각 금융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백 개의 상품 중에 몇 개만을 선정하여 포트폴리오를 만든 상품입니다.
퇴직연금을 운용하지 않고 쌓아놓기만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작된 제도인데요. 여러 가지 상품을 하나하나 선택할 필요 없이 나의 위험 성향에 따라 디폴트 옵션을 선택해두면 자동으로 분산 투자가 되는 것이니 처음 운용을 시작하는 분들께 더욱 도움이 될 제도입니다. 더욱이 디폴트 옵션은 전문가와 정부의 심사를 통해 승인을 받는 상품이기 때문에 더욱 믿을만 하겠죠.
디폴트 옵션 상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디폴트 옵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상품 구성이 짜여져 있는데 센터에서 상담하시는 고객들을 보게 되면 직접 따로따로 상품을 구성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운용하시는 걸 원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투자 상품을 할 때 원금 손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정기예금으로만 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러한 분들에게 운용 팁을 드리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수익률이 높다는 말은 그만큼 손실 위험도 높거나 유동성이 낮아서 환금성에 제약을 받는 등 여러 가지 조건이 붙어 있고 비대칭적인 정보를 활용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낮은 위험으로 수익률을 높이는 투자 방법은 장기 투자와 꾸준한 적립 투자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 아는 자산에 꾸준히 일정 금액을 투자하면서 내가 투자한 자산의 장기간 성장을 통해 수익을 얻는 것이죠. 퇴직연금은 보통 연금을 개시하기 전까지 장기간 납입하게 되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계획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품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포인트 중에 두 번째 포인트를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상품을 선택하고 매수, 매도를 반복함으로써 반대급부로 손익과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한 상품의 수익률, 손실률만 보고 단기간 여러 번 상품 변경을 하거나 수수료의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비용 절감의 투자 방식은 현재와 같은 저금리 상황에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품을 선택할 때 수수료 항목을 잘 체크하시고 장기 계획 없이 무분별하고 반복적인 상품 변경은 지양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네, 수수료가 수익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퇴직연금 운용을 처음 시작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투자를 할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바로 금융시장의 추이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금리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는지, 퇴직연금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하고 운용을 해야 되는데 금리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 궁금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유동성 회수를 위한 방안으로 미국은 급격한 금리 인상을 단행해 왔습니다. 이제는 경기 침체 우려를 완화하기 위해 추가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은 매우 낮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준금리와 시장금리 간의 차이가 크게 확대된 상태입니다. 즉, 금리 인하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금리 추이를 예측하자 보면 빠르면 올 사 분기 이후부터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다시 저금리의 상황에 대비한 연금자산 운용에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까지는 예금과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의 일 년 금리가 삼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 이후에는 더 낮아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현재 원리금 보장형 상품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고 계신다면 만기가 돌아오는 자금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디폴트 옵션 상품을 활용하거나 각자의 위험 성향을 고려하여 일부를 투자 상품에 투자하면서 수익률 개선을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유익한 답변 해주신 조용호 이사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퇴직연금 운용 방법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케이비 골든라이프 센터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골든라이프를 위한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